왜 이건 맨날 좋냐?
아,
<laughs>
와, 아, 언니 진짜 잘 드시네요. 아, 그래서 그렇게 힘이 센가 보다.
봤지, 봤지? 얘가 경찰 출신이잖아. 범인 때려잡는 경찰로 아주 유명했어. 여자 마동석이야.
아유, 언니 너무 멋있다.
아, 이 언니가 왜 또 지난 얘기를 꺼내고 그래. 아이, 정말.
예.
아, 근데 자기는 아까 보니까 추리하는 게 무슨 셜록홈즈 따귀 때리더라.
아, 저 사실 어릴 때 꿈이 탐정이었어요.
그치?
아, 멋지다. 난 능력도 일도 없는데.
아, 이 언니가 왜 갑자기 겸손을 떨고 이래? 언니가 왜 능력이 없어? 언니 보험왕 출신이잖아.
보험왕이요?
아, 이 언니가 셈 빠르지, 발 넓지, 보험 오래 해가지고 민법, 상법 바삭하지. 완전 우리 동네 변호사.
아우, 그만해, 그만해.
형사, 탐정, 변호사. 오, 우리 셋이 뭉치면 무서울 게 한 개도 없는데? <laughs> 아, 가만 있어봐. 그럼 이참에 아예 아줌마 어벤져스를 결성할까?
어, 콜. 잠깐만, 잠깐만. 아줌마 어벤져스면 줌벤져스 어때요?
줌벤져스!
어.
우와! 줌!
벤져스! 아, 오늘 너무 많이 마셨다.
자, 근데 우리 팀에 진짜 중요한 거 하나 빠졌다.
어? 뭔데?
정보원.
정보원?
정보원?
와, 아, 술 냄새 쩔어.
그 마트.
근데 다들 체력들이 장난 아니시다. 근데 집에들 안 가요? 가족들 기다리는데? 왜? 나 얼굴에 뭐 묻었어요?
하, 마음에 들어. 완전 매력 있어.
왜?
오케이?
오케이.